네, 안녕하십니까. 정본부장입니다. 네, 오늘 구월 팔일 추석 디 마이너스 이일입니다. 내일부터 연휴죠? 예. 오늘 저도 마지막 출근을 하고 내일부터 이제 빨간 날이기 때문에 아, 내일 제 부모님 댁에 가서 또, 또 모레는 또 큰 집에 가서 제, 뭐 저기 차례를 지내고 <clears throat> 아주 그냥 아, 뭐 대한민국은 이게 <clears throat> 추석이라도 집에 쉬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예. 자, 오늘 추석 특집으로 뭐 특집이래봐야 이십 분 아닙니다. 예, 추석 특집으로 예, 주제를 하나 정해봤습니다. 예, 그래서 뭐 추석 때라고 하면 좀 약간 의미심장한 거 하나 정해야죠. 예, 그래서 지금 정한 게 네, 석유입니다. 석유. 예, 제가 뭐 제목으로는 아, 국제경제의 제왕, 아, 이렇게 얘기를 썼죠. 예, 맞습니다. 예, 국제경제의 제왕 맞고, 아, 정치의 패권은 핵이죠. 예, 국제정치의 핵은 그 패권은 핵입니다. 아, 그리고 국제경제에 있어서 가장 큰 지표는 예, 석유입니다. 그리고 아, 석유보다 조금 버금가는 게 바로 예, 달러입니다. 예, 이 순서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 근데 달러는 이제 유통기구 어, 수단이기 때문에 석유는 실물이고, 그래서 실물 중에는 석유고, 아, 통화 중에서는 달러죠. 근데 만약에 이제 우리가 보통 이제 에, 손에 잡히는 걸로 얘기하면은 석유랑 핵이고, 전 세계를 이제 움직이는 건 석유랑 핵인데, 어, 경제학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서, 어, 핵이랑 예, 달러라고 보는 사람들도 있고, 저도 저 달, 달러를 좀 중요시하는 부분이 있는데, 일단 실물 중에서 핵입니다. 음. 자, 석유. 예, 참 뭐 어려운 얘기고, 대한민국이 천구백칠십 년대에 칠십삼 년도죠. 음, 예, 저도 칠십삼 년생인데 사 차 중동전쟁 하면서 오일 쇼크 와가지고 대한민국 한번 어, 뒤집어질 뻔한 적이 있죠. 예, 그게 바로 석유 때문인 거죠. 예, 이십 세기에 들어와서 아, 패권을 바꾸게 하는 음, 것이 바로 석유입니다. 아, 영국이 에, 제해권을 가지면서 십구 세기 이후로 이십 세기까지 초반까지 아, 제해권, 소위 얘기해서 해군을 움직이는 힘, 또 해군의 군사, 해군력 수에 의해서 전 세계 무역을 장악하고 있을 때 에, 거기에 부, 어, 불을 댕긴 것이 석탄이었어요. 그러면서 증기기관을 만들었죠. 그러니까 아, 풍력선 시대 때도 이미 제해권을 잡고 있었는데, 아, 거기에 이제 더 elevate 시켜준 것이 석탄의 발견이었습니다. 석탄을 통한 증기기관의 발견이었죠. 근데 영국이 거기까지 멈출 수밖에 없었던 게 뭐냐면, 예, 석유 보일러 기관, 그러니까 석유 엔진을 만든 것이 제일 먼저 만든 것이 미국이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어, 석유를 텍사스에서, 지금 미국 본토에서 가장 먼저 시추한 나라도 어, 전 세계에서 미국입니다. 그러면서 에너지의 패권을 뺏겼어요, 영국이. 예, 이것도 알아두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치적으로 봤을 때는 영국에서 미국으로 패권을 옮겨주게 한 동인이 바로 석유였다. 아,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중동의 뭐 사우디라든지 뭐 유에이이라든지 아랍에미레이트라든지 뭐 쿠웨이트라든지 이런 나라들은 다 이제 이십 세기 중반, 그러니까 소위 얘기해서 사십오 년 이후에 석유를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그때 전까지만 해도 우리가 뭐 아라비아의 로렌스라든지 그런 영화 보면은 어 뭐 한 이천 일 차 세계대전 한창 일 때, 이럴 때만 해도 석유가 막 이렇게 뿜어 올라오면 그걸 가지고 이제 뭐 화장품을 쓰거나 약품으로 썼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 당시 이제 우리가 자이언트라는 영화 있잖아요. 그, 아, 록 허드슨이 나오는 자이언트. 예. 아, 그 자이언트에 나오는 그 배경이 바로, 어, 미국 텍사스의, 예, 어, 원유 시추, 어, 지역이죠. 예. 그래서 그만큼 이제 미국이 빨랐습니다. 예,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하나의 어떤 상징적인 물이 될 수가 있고, 그래서 석유라는 것은 중동이 먼저가 아니라 미국이 먼저였다는 거, 이걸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시고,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또 그 다음이 중요한 것은 이제 러시아의 바쿠 지역, 예, 지금의 아제르바이잔 지역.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양대 강국이라고 하고 있는 미국하고 러시아가, 아, 석유도 사실은 제일 먼저, 어, 섭렵을 했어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보면은 러시아가 지금 매장량으로서는 세계 육 위고, 아, 사, 산유량, 소위 얘기해서, 그러니까 그 수, 석유 수출량으로서는 아, 사우디 다음에 이 위입니다, 러시아가. 그러니까 아, 지금 러시아가 어마어마한 매장량을 갖-, 육, 육 위의 매장량을 갖고 있지만 실제 산유 수출하는 양은 세계 이 위예요. 그래서 아, 지금 뭐 러시아를 우리가 금수를 못하고 러시아 제재를 경-, 경제 제재를 해봐야 소용이 없는 이유가, 아, 사우디 다음으로 지금 수출 많이 하고 있는 나라가 바로 이제 러시아이기 때문에 지금 먹히지가 않고 오히려 지금 러시아가 돈을 더, 더 많이 벌고 있죠. 예, 그런 상태가 지금 돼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석유, 예, 상당히 지금 뭐, 어, 어, 세계 경제에, 예, 중추가 될 수밖에 없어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예, 석유를 대체할 에너지원이 없기 때문입니다. 예, 석유를 대체할 에너지원이 없어요. 우리가 석유라 그러면 보통 야, 그 태양열도 있고 뭐 풍력, 뭐 조력 이런 걸로 할 수 있지 않느냐 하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태양열이라든지 풍력이라든지 조력 이런 것은 예, 전기를 만들어내는 에너지예요. 예, 전기를 만들어내는 에너지이기 때문에 우리 전기, 전기를 꼽지 않는 거, 그게 뭐 있습니까? 바로 내연기관이죠. 그래서 운송수단, 우리가 항공기라든지 자동차, 선박 이런 건 다 석유로 움직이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생각할 때 석유라는 것이 한 석유가 백이 있다면 사십 퍼센트 정도만 운송수단으로 쓰이고 석유의 육십 퍼센트는요 다 화학제품으로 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뭘 먹거나 뭘 하는데 이 조미료라든지 뭐 어떤 여러 첨가제라든지 여러 화학 제품들은 대부분 다 석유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식탁에서 뭔가를 뭐 먹-, 먹으면 그 식탁에 올라와 있는 것들이 대부분 다 석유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왜? 석유에, 석유, 석유를 통해서 농기계를 돌리고 또 석유를 통해서 농산물에 비료를 주죠. 또 석유를 통해서 농약을 뿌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농산물이라는 것을 식탁에 올리기까지 그걸 운송해서 오는 거와 그걸 기르는 거, 그 모든 것들이 다 석유입니다. 그러니까 석유라는 것은 단순히 차에다 기름만 넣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뭘 먹고 마-, 뭘 마시고 하는 것들을 위해서, 어, 하는 모든 것들에다 석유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석유라는 것이 뭐 우리가 만약에 전기차로 다 바뀐다고 해도 소위 얘기해서 석유가 지금 필요가 없느냐, 그게 아니에요. 지금 이 소비되고 있는 석유의 육십 퍼센트는 어, 화학 제품으로 쓰이기 때문에, 어, 석유가 필요한 거죠. 이런 거 다 석유가, 석유입니다. 이게 다 석유, 석유. 예, 다 석유예요. 다 싹. 아, 딱 석유입니다. 그래서 이 석유라는 것은, 어, 지금 인류, 현생 인류, 지금 현생 인류, 이십 세기 현생 인류한테는 그냥 생명입니다. 예, 석유가 없으면 가장 먼저 중요한 것은 일자리가 다 없어져요. 예, 지금 현재 필요한 모든 일자리의 대부분은 석유 때문에 유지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석유가 만약에 딱 없어진다, 석유가 만약에 끊긴다, 그러면 내일부터 일할 일자리가, 어, 거의 한 육십 퍼센트가 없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팔십 퍼센트가 없어집니다. 아, 그리고 아주 석유가 없이도 할 수 있는 일이 뭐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제가 생각할 때는 거의 뭐 없을 것 같아요. 예, 지금 보고 계신 이 카메라도 대부분 다 석유로 만들어진 외형과 제품이죠. 뭐 광학이라든지 렌즈라든지 이런 것들 싹 다 석유에서 추출한 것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만큼 석유는 대단한 물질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나온 부분에 대해서 잠깐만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석유는 유기물이에요. 근데 제가 이제 요걸 약간 보면서 저도 이제 알고 있던 것들 여러분 좀 알려, 알려드리고 싶은 게, 여러분들이 이제 이천 년도까지만 해도 석유라는 것을 마치 뭐 공룡이 어떻게 죽어서 거기서 나오는 어떤 뭐 뭐랄까요, 뭐 기름 이런 걸로 생각하는데, 예, 지금 이십일 세기가 밝혀지면서 그게 아니라는 것이 명확하게 밝혀졌어요. 그러니까 석, 공룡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것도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통해서 하고 알아두셔야 되고, 어, 석유 최초의 서, 석유 시추는 중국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기원 후 삼백사십칠 년에 이루어졌고, 현대, 근 현대에 와서는 천팔백육십 년에 최초로 발견이 됐는데, 아, 십구 세기 후반까지는 석탄의 대체 자원으로 쓰이다가 십구 세기 후반에 미국에서 석유 보일러 선박을 개발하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석유 엔진을 개발하면서, 그러면서 전략 자원으로 완전히 탈바꿈했습니다. 왜? 배라는 것이 그만큼 중요했기 때문이에요. 그때만 해도 이십 세기, 십팔 세기, 이십 세기는 대항해 시대의 끝물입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는 세계 무역이라는 것이 거의 당연시되는 시대였기 때문에, 어, 우리가 선박이라는 것은 뭘 의미하냐면 먹을 걸 의미해요. 어, 선박에다 실을 건 두 가지입니다. 에너지하고, 그러니까 우리 몸에 있는 에너지와 우리가 쓸 에너지. 우리가 쓸 에너지는 석유나 뭐 이런 거겠죠. 자원, 석탄. 그리고, 어, 옮기기도 뭐 이렇게 먹는 거, 예, 식품입니다. 그래서 이 선박이라는 것은 생명을 의미해요. 예, 뭘 먹어야 사니까. 예, 그래서 전략자원인 겁니다. 인간, 우리가 전략이라는 것은, 우리가 전략자원이라는 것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에센셜 한 겁니다. 에센셜. 반드시 필요한 것이 전략자원이에요. 우리가 전략물자라는 것은 뭐냐면 그거 없으면 죽는 것이 전략물자입니다. 우리가 전략무기라는 것이 핵인 이유가 뭐냐면 핵은 누르면 죽기 때문이에요. 가면 죽는 겁니다. 뭐 어떻게 방법이 없어요. 누르면 전멸. 그렇기 때문에 전략물. 이 전략이란 말은 fatal이라는 뜻입니다. Fatal. 예. 그런 뜻인 걸 알고 계시면 돼요. 아무튼 우리가 석유가 무서운 가장 큰 이유는 운송수단의 에너지이기도 하지만 육십 퍼센트 이상이 우리한테 쓰이는 생필품이기 때문에 더더욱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석유는 어, 그런 부분에 상당히 큰 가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또 이 시간을 통해서 알아둬야 될 것이 뭐냐면, 석유라는 것은 달러의 가치를 지탱해주는 기둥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달러는 또 석유와 무슨 상관이 있냐 하지만, 어, 처, <clears throat> 석유 결제 대금의 대부분은 달러로 결제되도록 강제됐어요. 특히 사우디아라비아가 내밀하게 어떤 그 안에 어떤 밀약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사우디아라비아와 미국 사이에는 어, 사, 어, 유가를 반드시 유가 결제를 어, 석유로 하기로 약속을 한 나라들입니다. 그래서 뭐 서, 사우디 왕가의 엄청난 부정축제를 뭐 눈 감아주기도 하고, 사우디를 뒤에서 이제 봐주는 거 이런 것들 다 어떻게 보면은, 그리고 뭐 이스라엘을 통해서 사우디의 어떤 뭐 이스라엘이라든지 이런 데서도 하고 있어도 러시, 그 미국이 사우디 편을 들어줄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사우디가 갖고 있는 미국 결제, 미, 달러 결제에 대한 어떤 그런 협조죠. 그래서 어, 미국이라는 나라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제 금본위제를 폐, 폐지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브레튼 우즈 체제가 무너지면서 닉슨이 아, 무너지면서 사실 종이, 종이 쪼가리까지도 전락할 수도 있는 그런 위기가 있었죠. 왜냐, 그 당시만 해도 이제 사실 돈이라는 것은 당연히 금으로 바꿀 수 있었기 때문에 중요한 거라 생각했는데, 지금은 당연히 우리가 달러라는 것이 뭐 금으로 바뀌지 않아도 상당히 중요한 돈이라고 생각했지만, 그때 당시만 해도 그게 이제 생소했기 때문에 이 달러 그럼 종이네 라고 생각했을 때, 아, 유의, 그걸 지탱해준 기둥이 뭐냐면 바로 유가 결제 수단을 무조건 달러로 하기로 했다. 이것 때문에 달러를 버티게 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도 알아두셔야 되는 게 달러 가치를 지탱해준 기둥은 아직까지도 석유다. 그래서 미국이 그거 믿고 지금 설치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이 금본위제를 폐지하려고 했을 때도 하나 믿는 구석이 뭐라, 뭐라 뭐였냐면 중동 석유나 자국 내 석유, 이 석유에 있어서 결제수단을 무조건 달러로 하는 것에 대해서 확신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금본위제를 폐지할 수 있었다. 이것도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될 것이고, 기본적으로 석유는 아, 산유, 그러니까 소위 얘기해서 원래 생산 비용은 그렇게 높지 않아요. 그래서 어, 우리가 그냥 내밀한 게, 그러니까 알려진 비밀이죠. 중동 같은 경우는 한 십 달러, 배럴당 십 달러 정도, 미국은 한 이십 달러 정도. 그러니까 북해산 브렌트유가 한 사십사 달러 정도. 그러니까 심해 석유이기 때문에 그건 사십사 달러죠. 그래서 북해산 브렌트유가 제일 이제 생산 비용이 비쌉니다. 물론 셰일가스는 육십 달러라 그래요. 그래서 아무튼 고유가가 돼, 아주 고유가가 되지 않더라도 어, 사우디아라비아나 이런 데는 상당히 쉽게 이제 일 배럴을 어, 생산해내는 거죠. 그래서 아, 우리가 소위 얘기해서 이제 그 산유국은 그, 그 석유 자체를 생산해서 이제 그걸 돈을 벌고, 나머지 우리 같이 이제 에스케이정유라든지 뭐 엘지칼텍스라든지 현대오일뱅크라든지 이런 데서는 이걸 정제해가지고, 요걸 정제해서 정제 마진을 가지고 또 아, 돈을 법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어, 엄밀히 말하면 석유 수출국입니다. 그래서 지금 원유를 가져와서 정제해서 팔기 때문에 어, 석유 수출국으로 돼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석유라고 하면 이제 오페크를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석유 수출국 기구에서 이제 오페크인데, 여기는 뭐 당연히 이제 우리가 석유 수출국으로 돼 있지, 이, 이 원유를 수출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석유 수출, 여기서 원유 수출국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원유 수출국 기구에는 들어가 있지 않죠. 원유 수출국 기구 오펙, 예, 십삼 개국으로 돼 있고, 여러분들이 그냥 듣기만 해도 아는 석유 국가로 돼 있습니다. 그냥 한번 읽어드릴게요. 사우디, 베네수엘라, 뭐 콩고, 기니, 이란, 이라크, 쿠웨이트, 앙골라, 나이지리아, 알제리, 아랍에미레이트, 리비아, 가봉입니다. 뭐 아프리카 아니면 중동이라고 돼 있죠. 근데 대부분 딱 들어보니까 어때요? 나라가 좀 그냥 그저 그런 나라죠. 이유는 뭐겠어요? 국력이 약하기 때문에 모여, 모여 있는 거예요. 자기들끼리 뭔가 모여가지고 가격 결정을 하겠다는 거죠. 예, 가격 결정 기구를 만드는 겁니다. 카르텔을 만든 거예요. 여기 들어가지 않, 않은 나라가 이제 미국하고 러시아 이런 나라죠. 예, 자기나 강대국들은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이미 강대국이기 때문에. 예, 탈퇴국이 재밌는 게 인도네시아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왔다 갔다 했어요. 산유국 맞는데 자국 내에서 쓰는 수요만큼을 감당하지 못해요. 그래서 자국 국가가 자국으로 쓰기 때문에 러시아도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러시아는 좀 달라요. 러시아는 산유국인데도 자국 나라의 수요를 다 충당하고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남기 때문에 매장량은 육 위밖에 안 되는데 어, 소위 얘기해서 어, 수출국은 이 위입니다. 그래서 러시아는 상당히 많은 걸 수출하지만 그래도 어, 오펙 회원국은 아니다. 이걸 알고 계시면 되고, 가맹 후보국은 노르웨이입니다. 북해산 브렌트유가 노르웨이예요. 그 다음에 볼리비아, 멕시코, 시리아, 수단, 브라질 정도가 돼 있다는 거죠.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뭐 중요한 건 아니에요. 뭐 이 나라가 어느 나라가 알 필요도 없고, 중요한 거는 사우디아라비아가 미국과 협약, 밀약 또는 협약을 맺어서 달러 원유 결제 수단을 달러로 하기로 했다. 요걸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지금까지 아, 달러는, 아니, 원유는 기본적으로 이십 달러에서 십 달러에서 어, 백사십 달러를 왔다 갔다 했습니다. 지금도 이제 얼마 전에 백사십 달러 갔다가 지금 이제 한 팔십 몇 달러, 팔십팔 달러 정도 돼 있죠. 더블유티아이, 그러니까 어, 서부 텍사스유 기준으로 한 백사십 달러까지 갔었어요. 그래서 에, 보통 우리가 이제 지금 근래 한 오십 년, 육십 년 동안 어, 보통 십오 달러에서 백사십 달러를 왔다 갔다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백 달러, 백사십 달러, 높을 땐 백사십, 그리고 낮을 땐 십 달러, 이십 달러. 어때요? 비트코인보다 더 등락이 크죠? 이십 달러에서 백사십 달러 가려면 일곱 배입니다. 네, 일곱 배예요. 비트코인도 일곱 배까지는 안 되죠. 지금 비트코인이 일곱 배가 되면은 전, 전고점을 몇 배를 뛰어넘습니다. 비트코인은 기껏해 이 점 오 배인데, 예, 석유는 일곱 배가 돼야 전고점과 차이가 납니다. 그만큼 등락이 크고, 그래서 제 주변에도 석유 같은 거, 원유 또는 어, 국제 유가의 어, 어, 저기 유가의 그 선물 가지고 어, 저기 돈을 많이 번 사람도 있지만 반대로 아, 잃은 사람도 상당히 많다. 이걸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네, 베네수엘라, 이란 같은 나라가 이제 지금 다른 나라 달러로 결제 안 하려고 지금 발버둥 치고 있고, 이라크는 지금 다른 나라로 결제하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는 여러 나라 국가를 하고 있고 유로로 결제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미국이라는 나라가 지금 현재 전 세계 어, 어, 석유의 이십오 퍼센트를 소비를 하고 있고, 아, 자국에서 일어나는 석유가 근래 이천십 년도 이후에 셰일가스 때문에 자국 내 매장되어 있는 석유가 향후 오백 년을 쓰고 남을 석유가 매장되어 있다는 걸 추정치로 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안 썼던 이유가 뭐냐면 이천십 년도부터 지금까지 어, 여, 여, 국제 유가가 사십 달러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사십, 오십 달러 정도 근래에만 이렇게 폭등했지 한 사십, 오십 달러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저유가였어요. 그러면서부터 어떻게 됐냐? 어, 이천팔 년도가 백사십삼 달러까지 갔고 이천십 년도부터 지금까지 저유가였습니다. 그래서 셰일가스를 할 엄두를 못 냈습니다. 왜? 배럴당 육십 달러가 나오기 때문에. 근데 그거를 지금 근래 팔십 달러가 아니라 백사십 달러가 간 적이 있기 때문에 셰일가스 업체들이 상당히 돈을 벌었죠. 그래서 미국이 지금 그 셰일가스를 더더욱 그 강하게 셰일가스 업체들이 강하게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이 지금 상황이에요. 어, 셰일가스는 여러분들이 뭐냐면 어, 고, 고압 증기를 밑으로 땅으로 집어넣어서 물로, 소위 얘기해서 물, 어, 고압, 고압 물기둥으로 어, 어, 그 원유를 빼내는 겁니다. 그리고 어, 그동안, 그동안은 이걸 돈이 많이 들어가지고 못했고, 문제는 뭐냐면 환경 문제가 상당히 커요. 그래서 이 문제도 지금 상당히 큰 문제가 됐고, 캐나다 쪽에는 뭐가 또 있냐면 아, 오일 샌드가 있어요. 오일 샌드. 그러니까 모래에 십 퍼센트 이상의 오일이 묻어 있는 겁니다. 근데 그거를 아, 소위 얘기해서 증기로 쪄가지고 그 원유를 빼내는 거죠. 이것도 사실 어떻게 보면 돈이 많이 들었는데 고유가가 되면서, 그러니까 육십 달러 이상만 되면은 사실 남는 거예요. 세, 어, 오일 샌드가. 그래서 오일 샌드라든지 셰일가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 근래 고유가가 되면서 상당히 업체가 활황을 맞았다. 이것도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시면 되고, 현재 원유 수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 위는 사우디입니다. 예, 이십 퍼센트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위가 러시아 십 퍼센트, 이라크가 삼 위, 캐나다가 사 위입니다. 캐나다가 상당히 높아요, 수출이. 그거 알고 계셔야 되고, 하나, 그리고 아랍에미리트, 쿠웨이트, 이란, 나이지리아, 앙골라, 노르웨이 순입니다. 북해산 브렌트유, 노르웨이라는 얘기죠. 북해산 브렌트유에서 노르웨이가 더 많아요. 영국은 그냥 자급자족하는 정도 수준이고 노르웨이는 수출까지 합니다. 그것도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시면 되고, 석유 매장량에서는요, 베네수엘라가 제일 많습니다. 예, 베네수엘라가 제일 많은데 문제는 뭐냐면, 아, 사, 산유를 하기가, 그 한마디로 경비가 상당히 많이 드는, 아, 정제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드는 기름이에요, 베네수엘라가. 그래서, 어, 이 나라는 산유를 많이 못해요. 예, 그래서 베네수엘라는 배-, 매장은 많은데 생산량이 거의 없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고, 사우디가 이제 배-, 매장량이 두 번째, 캐나다가 세 번째, 이란이 네 번째, 이라크가 다섯 번째, 아까 말씀드린 러시아가 여섯 번째입니다. 그래서 쿠웨이트가 일곱 번째, 아랍에미리트가 여덟 번째, 미국이 아홉 번째, 리비아가 열 번째인데 이건 이제 이천이십 년 기준이고, 셰일가스 기준으로 가면 매장량은 미국은 예, 가늠을 할 수가 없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생산량은 지금 미국이 일 등입니다. 그러니까 산유량은 미국이 일 등, 사우디가 이 등이다. 수출량은 아, 벤, 아, 사우디가 일 등, 러시아가 이 등 이렇게 생각합니다. 생산량은 미국, 사우디, 러시아 순. 예, 그러니까 결국은 미국은 생산량이 제일 많고 소비는 전 세계, 전 세계 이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또 일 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아, 알아둬야 될 것은 아, 달, 달러로 <clears throat> 원유가 결제되기 때문에 달러를 지탱해주는 기둥이 석유였다는 거, 그리고 국가의 패권을 영국에서 미국으로 옮겨가는 것의 원인이 된 것이 바로 석유였다는 거. 그리고 석유라는 것은 결국은 국제정치 그리고 국제경제에서 가장 주요한 원인이 됐고, 단, 단점이 뭐였냐면 십오 달러에서 이십 달러에서 백사십 달러 왔다 갔다 하는 어마어마한